여러분 안녕하세요. 쏠이언니예요. 이번 시간에는요, 보기만 해도 입이 떡 벌어지는 이 유니트를 접어볼 거거든요. 오늘은 갈 길이 너무 멀어서요. 긴 설명하지 않고 바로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따라 접어주세요. 자, 우선 사각접기 해주시고요. 펴서 중심선에 맞춰서 문접기 해주세요. 그리고 핀 다음에요. 네, 오른쪽 위에를 이렇게, 그리고 왼쪽 아래를 요 바로 윗선에 맞춰서 접을 거거든요. 이렇게 오른쪽 위에랑 왼쪽 아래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선으로 모아서 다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X자, 여기도 X자 선을 한번 내볼 거거든요. 우선 요 윗선에 맞게끔 이렇게 올려주고요. 여기는 반대로 요 윗선에 또 맞춰서 이렇게 올려 접어볼게요. 그리고 펴주고요. 이번에는 반대로요. 반대로 왼쪽을 먼저 윗선에 맞춰 올려 접어주고요. 그리고 이쪽은 반대로 돌려서 또 윗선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다 펴주세요. 그래서 아까처럼 오른쪽 위에 하고 왼쪽 아래만 이렇게 접힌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지금부터 잘 보세요. 보면 이렇게 대각선 선 끝 있죠? 그 끝이 여기 끝이 될 거고요. 이렇게 올려보면 여기에 선이 있잖아요. 이 선과 요 아래에 지나가고 있는 선이 딱 일직선이 되게끔 접어줄 거거든요. 이렇게 요 선이 딱 일직선이 되게끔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자, 반대편 있죠? 여기 이쪽도 똑같이 해볼게요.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긴 대각선 끝에가 요 끝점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지나가고 있는 선과 그 아래에 지나가는 선이 딱 연결이 되게끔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
그리고 뒤로 돌려서요. 이렇게 이미 나 있는 선만큼 위로 올려주세요. 여기도 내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똑같아요. 이렇게 위에 지붕 열어서 접힌 선만큼 넣어주고요. 반대편도 지붕 열어서 여기에 우리가 이미 나 있는 선만큼 이렇게 끼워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완성이 돼가는데요. 여기에서 요 가운데 선 있죠? 가운데 선 딱 올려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도 선이 이미 나 있잖아요. 그 선만큼 이렇게 이렇게 내려 접어주시고 뒤로 돌려서 반대편은 이렇게 내려 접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모양이 나오면 유니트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. 여러분 이게 30개를 언제 다 접나 싶기는 한데 같은 모양으로 유니트 30개를 다 완성을 해주세요. 자, 쏠이언니는 색깔을 세 가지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요. 각각 10장씩 총 30장을 다 접어봤고요. 이제 조립을 할 건데 30개짜리를 조립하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 근데 오늘 쏠이언니가 30개짜리 유니트를 조립할 때 절대 실패 없이 성공할 수 있는 비법을 전수해 줄 거거든요. 오늘 잘 배워서요. 다른 또 30개짜리 유니트를 조립할 때 실패 없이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. 자, 잘 보세요. 우선은 똑같아요. 자, 여기 지금 틈이 보이시죠? 그 틈에 이렇게 날개를 싹 연결을 해주고요. 이렇게 보면은 또 삼각뿔 하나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. 그쵸? 그러면 여기에도 날개를 하나를 연결을 해주고 이 날개를 가져와서 여기에 또 껴볼게요. 이렇게 잘 조립을 하면 이렇게 삼각뿔 하나가 완성이 되거든요. 잘 보세요. 지금 이렇게 뿔이 돼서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 하나잖아요. 이 뿔을 여기에 돌아가면서 5개를 우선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잘 보세요. 여기에도 날개 꼽아주고요. 다른 색 하나 또 연결을 하고요. 그리고 가져와서 여기에 연결을 딱 해주고요. 그러면 여러분 아까 그 상황에서 여기 삼각뿔 하나가 더해지면서 위로 튀어나온 부분이 2개가 됐죠. 자, 하나 또 만들어 볼까요? 이렇게 여기에 날개 끼워주고요. 날개 하나 또 끼워주고요. 가지고 와서 끼워줬어요. 그럼 어때요? 삼각뿔이 3개가 생기면서 지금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3개가 됐죠. 자, 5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또 옆에 하나 연결을 빨리 해봅시다. 자, 여기까지 지금 삼각뿔이 하나, 둘, 셋, 4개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도 하나, 둘, 셋, 4개 만들어졌잖아요. 근데 우리는 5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보세요. 여기서 새로운 유니트를 연결하는 게 아니고 남아있는 유니트를 이쪽으로 이렇게 가져가면서 이쪽에 삼각뿔 하나를 만들어주면 튀어나온 게 우리가 원하는 5개가 되겠죠? 그래서 삼각뿔을 만들기 위해 여기 유니트 하나 또 끼워주고요. 이거 가져와서 여기에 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딱 우리가 원하는 튀어나온 부분 5개, 그래서 삼각뿔도 5개가 딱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이게 30개짜리 유니트를 조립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에요. 자, 지금 뿔 3개가 생겼죠? 이렇게 해서 뿔 하나, 둘, 셋, 4개가 됐고요. 4개가 됐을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이 유니트를 여기에 껴서 이렇게 뿔 모양을 잡아주고 이렇게 끼워준다. 그러면 아까처럼 뿔이 동그란 원 안에 5개가 생겼고 삼각뿔도 5개가 생긴다. 자, 또 다른 곳 해볼까요? 어떤 부분을 중심으로 잡아도 다 마찬가지예요. 자, 그러면요. 이번에는 여기 이쪽 부분 해볼까요? 지금 뿔이 하나, 둘, 세 개 올라와 있는데 여기 우선 뿔을 4개로 만들어 줍시다.
이렇게 되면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생겼죠? 그러면 아까 뭐라 그랬죠? 이쪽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여기를 뿔로 만들어주면 총 5개가 되겠죠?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. 보세요. 여기도 5개, 이쪽도 5개. 그러니까 어느 쪽에서 봐도 그렇게 동그란 원 안에 튀어나온 부분이 5개가 되면 된다는 말이거든요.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뿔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생겼고요. 그럴 경우 마지막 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쪽에 뿔을 만들자. 자, 이렇게. 그러면 됐죠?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어떻게 이번에는 여기 해볼까요? 지금 하나, 둘, 세 개니깐요. 여기에 뿔 하나를 우선 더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됐고요. 4개 됐을 때는 이쪽 거 일로 가져와서 이렇게 잡아주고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5개 총 만들었어요. 우와. 그럼 이번에는 이쪽 보세요. 지금 벌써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5개짜리가 되겠죠? 4개가 있으니까 이게 5번째 되도록 여기에 이렇게 뿔을 만들어주면 돼요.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? 부디 잘 따라오고 계시길 바랄게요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튀어나온 거 지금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세 개. 그럼 여기는 더 만들어줘야겠다, 그쵸? 우선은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우선 끼워줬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됐으니까 이거를 5번째 뿔로 만들어줘야겠죠? 이렇게 세워주고요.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어때요? 맞죠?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와, 이제 진짜 다 해가는 것 같아요. 보세요. 여기도 지금 보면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 요거 마지막 거 이용해서 5번째를 만들어주면 돼요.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. 보세요. 여기 한번 볼까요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그럼 이게 또 5번째 뿔이 되면 되겠다. 그쵸? 그러면 여기에 딱 넣어주고요. 여기에 넣어서 이 뿔을 이렇게 완성시켜주면 되겠죠? 자, 이제 30개 유니트는 다 쓴 거거든요. 나머지는 모양만 잡아주면 돼요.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 이걸로 5번째 뿔 만들어주면 돼요. 이렇게 넣고요. 보면은 이렇게 있는 거를 활용해서 딱 뿔 모양을 싹 잡아주면, 와! 여러분, 30개를 활용한 이 유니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유니트 진짜 역대급으로 어려웠으니까 잘 완성했다고 댓글 달아주시면 쏠이언니가 완전 특급 칭찬해드릴게요. <laughs> 오늘 쏠이언니가 알려준 조립 방법 잘 기억해서요. 한번 훌륭하게 여러분들만의 유니트를 잘 완성해보세요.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